오늘 말씀은 시편 구십육 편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현재 동두천 세목골에서 사역하시는 김진홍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빈민선교의 대부로 널리 알려진 분이시죠. 일찍이 젊은 나이에 청계천 빈민선교에 몸 담으셨습니다. 하루 종일 쓰레기를 뒤지며 얻은 돈으로 가난하고 병든 이들에게 먹을 것을 또 약값을 대주며 헌신적으로 돌아보았고, 미래에 그 희망이 없는 젊은이들에게는 스스로 삶을 헤쳐나가며 나라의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조직적으로 일을 잘 처리해갔습니다. 이런 모습을 당국은 사회주의 운동으로 오인하여 졸지에 목사님이 시국사범으로 억울한 옥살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옥에 있었던 김 목사님의 그 간증 중에 감동이 되는 것은 어느 날 어찌나 감옥이 춥던지 도저히 추워 잠을 이룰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달밤에 밤새 체조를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어찌하나 생각하시다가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성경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불이란 불은 다 찾아보기로 했던 것이죠. 그리고 불에 대한 말씀이 나올 때마다 내게도 이 불을 주옵소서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성경 말씀에 불을 찾아 읽으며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셨습니다. 아, 감옥이 마치 찜질방과 같이 되는 뜨거운 열기가 넘치는 밤이 되어 어, 그날 밤 목사님은 추위에 벗어나 어찌나 훈훈한 밤을 보내게 되었는지 모른다고 합니다. 이 하나님의 역사가 어찌나 감격했든지 춤을 덩실덩실 추며 목청껏 찬양을 불렀다고 합니다. 이에 간수는 놀라 뛰어왔습니다. 왜냐하면 독방에서 간혹 외로움과 고동을 감당 못해 실성하는 사람이 있었기에 간수는 실성했나 하여 놀랬던 것입니다. 미쳤어 한밤중에 노래를 부르고 나는 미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찬양하는 것입니다. 어여 들어와 나와 함께 찬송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자고 했다는 것이죠. 이날 어찌나 은혜가 되었는지 김 목사님은 그날을 잊지 않고 해마다 기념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이 기쁜 일이 있으면 하나님께 감사하여 찬양을 하게 됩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찬양토록 지으셨기 때문이죠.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우리로 하여금 찬송케 하기 위하여 지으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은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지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즐거울 때 감사할 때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마땅하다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여호와께 새 노래로 찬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창조주요 우리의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기근으로 인해 애굽에 이주하여 사백삼십 년을 살게 되었습니다. 초창기에는 피부치인 요셉이 애굽의 국무총리이기에 환영과 대접을 받았으나 점차로 그들은 이방인으로서 차별과 노동 착취를 당하는 처지에 이르게 됩니다.
이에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그들을 애굽에서 구출하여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애굽의 바로 왕으로 하여금 열 가지 재앙으로 매운맛을 보게 하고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을 떠나도록 역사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고지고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풍요의 땅을 향해 첫 발을 디디게 됩니다. 이제는 고생 끝 핑크빛 미래를 꿈꾸며 설레이는 출발을 힘차게 합니다. 더 이상의 아픔과 고통은 없을 줄 알았는데 그것은 그들의 생각이었습니다. 현실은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또 다른 어려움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죠. 그들의 진로를 떡하니 막는 홍해바다가 그들 앞에 놓였던 것입니다. 거기다가 뒤에는 바로가 군대를 보내 다시금 추격해옵니다. 가나안 땅에 도착하기도 전에 죽게 될 처지에 놓이게 되었던 것이죠. 이에 다급한 이스라엘은 죽음의 공포에 휩싸이게 되어 정상이 아닙니다. 상황이 감당하기가 어렵게 되자 그들은 급기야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며 이제는 우리는 꼼짝없이 죽게 되었다고 낙심을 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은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방법으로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바람이 불게 하여 홍해 바다 한가운데 고속도로와 같이 만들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길을 만드셨고 그 뒤를 따르던 애굽 군대를 수장시킴으로 애굽이 다시는 이스라엘을 괴롭히지 못하도록 역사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들을 홍해바다로 이끄심은 그들을 구원하시고 애굽이 다시는 그를 괴롭히지 못하도록 손을 보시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거기에 담겨 있었던 것입니다. 비로소 이 사실을 깨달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리암이 이끄는 대로 악기를 만들어 목청껏 구원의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삶 가운데 하나님의 손길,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입술을 열어 하나님을 찬송함으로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찬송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 마땅한 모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할렐루야.